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전형 대비 모의면접 예상 문제풀이에서 이백오십 쪽 오 번 문항을 만든 제천여자고등학교 박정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 번 문항과 관련된 배경 지식 및 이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설명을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지문은 조지 오웰 소설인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빅브라더와 그리고 빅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정보사회의 장점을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측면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작 의도는 정보사회의 발달은 놀라운 편익을 가져다 주지만 문제점도 유발합니다. 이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들 고민해 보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 문항을 출제하였습니다. 빅브라더는 조지 오웰의 소설 천구백팔십사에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이 소설은 국가가 개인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전체주의를 비판하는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사에 대한 간단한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극단적인 전체주의 국가 오세아니아 대륙의 이 국가는 어, 이 당을 운영하게 되는데 허구적인 인물인 빅브라더를 내세워서 체제를 유지하고 통제하려고 합니다. 정부 공무원인 주인공 스미스는 연인인 줄리아와 함께 당의 통제에 저항하고 체제 전복을 꿈꾸지만 결국 체포당하고 모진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은 줄리아를 배반하고 그리고 빅브라더를 찬양하게 이제 세뇌를 당하게 되는데요. 결국 조용히 총사령을 기다리게 됩니다. 여담으로 이러한 소설을 쓰게 된 조지 오웰에 대해서도 잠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지 오웰은 식민지 인도에서 태어났고 학교는 영국의 사립학교로 가게 되는데요. 학교에서 가난한 출신이기 때문에 친구들과 교사로부터 극심한 놀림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지금의 미얀마, 버마, 미얀마에서 경찰로 근무하게 되는데 식민체제와 제국주의에 대한 혐오감을 견디지 못하고 경찰직을 그만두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러한 전체주의에 대한 반감을 바탕으로 이러한 소설을 썼다고 여겨집니다. 빅데이터란 대규모의 데이터를 뜻하는데요. 사람들의 행동, 위치 정보, 에스엔에스를 통해 생각과 의견까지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마케팅 분야에서 빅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시문에서는 빅데이터로 인한 사생활 침해 등의 문제점도 지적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빅브라더와 관련된 개념으로 파놉티콘이라는 개념도 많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개념에 대해서도 알고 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설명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학자 제레미 벤덤이 처음 제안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걸 설, 설명을 할 테니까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앙에 원형 감시탑이 있고 그 둘레를 반지처럼 감옥이 둘러싸고 있어서 중앙탑에서 모든 감옥을 내려다보며 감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반면 감옥에서는 감시탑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시선의 불평등이 일어나는 구조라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감시탑에 감독이 없다 하더라도 죄수들은 감독이 있는지 없는지 자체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자신의 행동을 이제 통제할 수밖에 없고 절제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구조는 최소한의 이제 감시로 최대한의 통제를 할 수 있다라는 평가를 받는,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사회에 이르러서 이러한 파놉티콘의 기능을 하는 구체적인 사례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 대표적으로 뭐 씨씨티비라든지 아니면 휴대전화 위치 감시 장치라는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씨씨티비라든지 아니면 이런 첨단 기기 같은 것은 범죄자를 이제 검거하는 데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 그리고 범죄 예방에 효과가 크잖아요. 그렇지만 역으로 이제 생각해 보면 결국 사람들의 모든 행동들이 씨씨티비 등에 찍히게 되니까 사생활 침해다라는 논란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파놉티콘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놉티콘의 반대 개념으로 이제 시놉티콘이라는 개념이 생겨나게 되었는데요. 자, 시놉티콘은 신은 동시에라는 뜻이고 옵티콘은 들여다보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감시당하던 사람들도 동시에 감시자를 볼 수 있게 만들었다는 상호 감시 개념을 뜻하는데요. 아까 파놉티콘은 권력이 다수의 사람을 이렇게 감시하는 구조였잖아요. 자, 그렇다면 시놉티콘은 그 다수의 사람들이 권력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현실 속에서는 이제 앱 같은 것을 통해서 뭐 국회의원들의 의정 활동이나 아니면 법원 활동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시민단체에서도 어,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의견을 개진하고 이렇잖아요. 자, 그런 것도 시놉티콘의 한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문항 오 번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수시 면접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